듣기 3. 다음은 전문가의 강연입니다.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떡은 옛날부터 명절이나 잔칫날 꼭 상에 오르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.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떡을 먹었는데요. 요즘은 먹을 게 많아져서 설마 옛날처럼 자주 떡을 먹겠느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여전히 중요한 날에는 떡을 먹습니다. 아이가 태어나서 100일이 되면 백설기, 첫 번째 생일이 되면 돌떡을 해먹고 결혼이나 승진 등 기쁜 일이 있을 때 떡을 선물하기도 합니다. 떡은 한국 사람들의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이기 때문에 속담에도 자주 등장합니다. 예를 들어 사이가 안 좋은 사람에게 잘 대해줄 때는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더니 미워서 더 잘해주는 거야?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. 그림의 떡이라는 말은 가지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것을 뜻합니다. 그림에 있는 떡은 먹을 수 없으니까요. 또 떡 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라는 속담도 있습니다. 상대방이 어떤 것을 줄 마음이 전혀 없는데 줄 거라고 착각한다는 뜻입니다. 떡을 먹으면서 김칫국물을 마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속담이 생겨난 것이지요. 이렇게 옛날부터 전해오는 속담에는 떡과 관련된 것이 많습니다. 오늘 가족들과 함께 떡을 드시면서 속담의 뜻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?